아유,
뭐야?
어이, 이거 왜 이래요? 야, 내 옷을 왜 그래? 갑자기? 뭘 자꾸 입혀? 아유.
삐용아.
열어주시려고.
왜 삐용아 누가 왔죠?
기다려.
반가워? 아 뭐야, 내 젖꼭지 나와. 아 진짜.
일로
아니 이게 말이 돼?
어휴, 오줌을 막 싸네. 아유,
뭐야, 아 계속 싸.
나 새로
너무 반가워서 한 8일 만에 보니까.
아이고 우리 삐용이.
먼저 주에.
할머니 좋아?
삐용아.
야, 이거 왜 다 가져와? 일로. 어? 이거 다 가져와. 어?
놀자고? 내가 입던 팬티야.
아, 이거? 다 가져와. 어? 또 가져왔어?
우리 삐용이 또
얘가 그러니까 지 먹고 나잖아? 그러면 우리 못 먹게 해.
놀자고. 놀자고.
어.
자, 가.
귀여워.
또.
아이고 아이고. 기다려.
이 권투 글러브를 권투 선수들이 하면 이게 지금 껴보니까 맨 주먹같이 상처 났는데 이게 충격은 더 크네. 울리는 게.
그래도 이제 거기가 좀 쿠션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더 띵하다니까. 맨주먹.
그러니까 맨주먹은 거의 다쳐 그냥 바로.
그렇지. 근데
앉아. 기다려.
엎드려.
먹어. 어우, 흘렸다. 미안해. 엎드려요.
삐용아.
어이.
이뻐 이뻐.
아 귀여워.
이거 할아버지 거?
아이. 어이. 이거 왜 이래요?
귀여워 귀여워.
아하.
삐용 할아버지 옷이야 그거.
안 돼, 안 돼.
넌 못 지나간다.
자.
삐용아 여기 있다.
에이.
삐용아 여기 있어. 삐용.
뭐야?
야, 왜 이러냐?
좋아.
얘 갖고 왔어?
야, 남의, 야, 내 옷을 왜 그래? 야, 갑자기? 아빠 빤스를.
얘.
야, 네 아빠 빤스에 꽂혔다고 왜?
제가
얘 또 간다 또.
괜찮아. 왜 갑자기 이거에 꽂혀서 그래?
근데 이게
야, 빤스 갖고 놀다. 야, 이거 이게 다 젖어. 아이씨.
너무 사랑해서 그렇대. 너무 좋아서.
이리 와.
주세요 그냥.
단추 잠그자.
오늘 그거 입고 일하시고.
아빠 그거 줘야 돼.
안 돼, 안 돼.
이거 잠깐 들고 있어.
이거 다 젖어. 아이, 헤이.
여기 이거 입고 일하면 되지.
오늘 그거 입고 일하세요.
이거 입고 이래?
네.
그럼.
이거 뭐냐고 그래.
아빠 무서워 물어보겠어요?
이리 와.
어이?
삐용아 여기 있네 여기. 삐용아 여기 있네 여기.
귀여워.
이리 와 단추 잠그게 이리 와.
아, 귀여워.
이거 여기 앉아봐.
선물.
응.
아이, 이거. 아, 침으로 범벅이.
빨면 되지 뭘 그래. 주라니까 옷을 하나 받았잖아. 할아버지 거 사서 갖고 왔어?
귀여워.
야, 그거 뭐 또 갑자기 남의 옷을 가지고 그저 꽂혀서 그래. 내 이거 갈아입는 사이에.
좋아하는 사람 것만 그래요.
화장실 가서 쫓아.
맞아.
좋아하는 사람 것만 그래요. 뿅이는 할아버지 티 할아버지 네가 입어보자.
어이, 삐용, 이걸로 꼬셔봐야지. 야, 삐용.
아니 가만히 있어.
저 완전 죽대네, 죽대.
뿅아 이렇게 해봐. 할아버지 옷 너가 입어보자.
삐용, 여기 있다. 뭘 자꾸 입혀. 참.
뿅아 이렇게
삐용아.
야, 삐용아, 너 왜 할아버지 옷 입고 있냐?
빌려줘라. 빌려줘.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웃기지 않아?
귀여워. 너무 잘 어울려.
자, 할아버지 옷이 그렇게 좋아요? 네. 아이.
이게 110짜리야.
네, 110이에요. 아, 110?
어.
2X라지.
아, 저게 110이야?
그럼. 아빠는 2X라지만 입어야 돼.
와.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어, 귀여워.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이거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아유, 주세요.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옳지. 어우, 맛있어요. 맛있어요.
없던지. 와, 와.
전무님, 전무님. 반바지를 하나 입고 되겠잖아.
어떻게 할아버지 옷이 저렇게 잘 어울릴 수가 있지?
내 인물이 있다니까.
너무 잘 어울린다, 야.
너무 잘 어울려.
다르지 않아? 하이파이브. 옳지. 오케이. 자, 자.
아니, 할아버지 옷 입고 뭐 하는 거야?
하이파이브. 아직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이하는 또 뒤로 당기겠다, 너.
아유, 또 줘야 되는데.
아니, 아니.
내 거 요만큼 남았. 아이, 안 줄 수도 없고.
아니, 엄마 아까 저 옷 입은 아빠랑 온 거 아니야?
사이즈가 딱인데?
맛있어?
삐용이한테 뺏겼어.
110? 110? 아.
삐용이한테
야, 야, 옳지.
아, 귀여워. 110이라고 사이즈가? 아버님 옷 다 물려받아야겠는데, 삐용이?
야.
어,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그 할아버지 옷이 그렇게 좋냐?
삐용이 옷인데, 그냥?
앞에서.
뺏겼어, 진짜.
어, 귀여워.
삐용아. 삐용, 앉아봐봐.
야, 옷이 맞는다.
맞아요. 길이만 커서 그렇지.
희한하네. 나 110짜리인데. 어?
너무 귀여워.
기다려.
삐용아, 할머니 할아버지 가셔야 된대.
할머니 간다. 할머니 갔다가 내일 올게. 응?
내일 놀러 가실 거죠? 응? 아, 아버님 충전하고 계셨구나.
삐용아, 왜?
삐용아, 할머니 갔다가 내일 올게.
내일 오신대, 내일. 적당히. 또 오신대.
삐용아, 좀 자라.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너?